방목 중인 야크떼가 할 일 없이 베이스캠프 주변을 맴돈다. 궂은 날씨 속에도 셀파들은 또 다른 캠프 구축을 위해 히무룽에 다가가는 걸음을 내딛었다. 등반대보다 앞서 캠프를 구축해주는 셀파의 역할은 등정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 미개척지 히무룽은 한국 등정대에게 과연 첫 길을 내주게 될까? 베이스캠프에서도 정상이 보이지 않는 히무룽. 그 숨겨진 산을 향해 전 대원들이 본격적인 정상 등반에 나섰다. 지형이 험하고 가팔라 8,000m급의 산보다 오르기 어려운 히무룽을 한국 최초로 개척한다는 데 의미가 깊다.
봄에 많은 대원들로 구성되어 정상에 도전을 했으나 기상과 정보 부족으로 눈물을 머금고 뒤돌아서 했습니다. 가을에 다시 재도전하게 되었는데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꼭 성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웅장한 히무룽의 설산에 드디어 발을 들여놓은 대원들. 수만 년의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골 깊은 능선 아래 아무도 밟지 않은 길을 뚫는다. 영상에서 영하를 오르내리는 기온차와 함께 캠프 1에서 캠프 2로 가는 길은 이번 등정에서 가장 어렵고 힘들었다. 고도 차이가 날수록 산소는 급격히 감소하고 대원들의 체력 소모량도 2배가 되었다.
예, 힘드네요. 어젯밤에 잠을 좀 많이 설쳤거든요. 목이 어젯밤에 숨쉬기가 너무 목이 습해가지고.
고난의 행군입니다.
등정은 4명의 대원과 2명의 셀파가 함께 오르는 것이기에 개인차를 염두에 두고 조절해 나가는 것이 팀에서 가장 중요하다. 히말라야의 신은 정상을 허락하기 전 누구에게나 시련을 준다고 한다. 외행선 대원은 특히 고산 증세가 심해 자주 멈춰야 했다.
국내 주봉들을 단시간에 모두 섭렵한 여자 산악인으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고행선 대원은 히무룽이 히말라야 첫 등반인 탓에 적응이 더 어려웠다. 차갑고 딱딱하게 얼어붙은 빙설 위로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숨이 급하게 차온다. 대원들은 자일로 서로를 연결해 안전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캠프 1까지 올랐다. 캠프 1은 봄 시즌 때보다 100m 낮은 해발 5,500m에 구축되었다.
그런 많이 갔노, 아이고.
고생했다. 호타 고용 오늘 내 고용했다.
이제부터는 정확한 기상정보를 확보해 위험 상황을 피해야 한다.
여기 오니까 5540을 좀 가리킵니다. 고도가. 약 700 이상 올리니까 야, 정말 한계 오네요.
네, 잠깐.
캠프 사이트는 봄 시즌하고는 조금 틀리고요. 눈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대원들은 걸음이 좀 느리네요. 그래서 이제 캠프 2가 만들어지고 캠프 1 고소정이 되고 하면은 막 고소정이 되고 나면 이제 탄력이 붙지 않을까 등반에.
보통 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2, 3가 남아 있는데 가봐야 알겠지만은 대체적으로 지금 고도가 높습니다. 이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5550 정도 됩니다. 캠프 1인데 그러다 보니까 고도를 많이 올리니까 아마 전체적으로 조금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죽을 것만 같습니다. 지금 심정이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숨도 제대로 안 쉬어지고 숨이 목에서 꽉 차다 멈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파스 구간이 지금 눈은 덮이가 있지만 눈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런 구간이 크레파스 구간이거든요. 보면 살짝 싹 들어갔던 구간이 한번 보일 겁니다.
해발 6,000m를 넘어서자 멀리서도 크레바스 구간이 보인다.
아예 크레바스다. 저걸 못 덮어가지고 우리가 떨어졌잖아. 울면서 기도하자.
지난 봄 시즌 넘지 못했던 넓고 깊은 크레바스를 셀파들이 넘는 순간 이상배 대장이 감회에 젖는다.
선주는 이만 하면 된다. 제일 간단하다.
봄 시즌에 정말 우리 좋은 대원들 왔거든요. 성공 못 하고 왔을 때 대장으로서 참 미안했습니다. 우리의 그 스트롱 셀파들이 그 마의 크레바스를 지금 넘어가고 있다. 우리 저 친구들 지금 목숨 걸고 크레바스 작업하고 있는데 기합을 내주자. 하이 하면 룽이다.
예.
성공하자.
예.
하이!
룽!
예.
흔히 히말라야는 신이 허락하지 않으면 오를 수 없는 곳이라고 한다.
저기도 못 넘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고 싶었던 것이 인간의 본능이기도 하다. 구름이 산자락에 걸릴 만큼 고도는 높아졌다. 해발 6100m, 캠프2가 어렵게 구축되었다. 광활한 설산 한가운데 물이 솟는 용출구가 있다니 자연의 구조와 섭리가 놀라울 뿐이다. 베이스 캠프에서 만났던 외국 등정팀도 함께 캠프2에 머무르면서 등반 정보를 교환했다. 정상 등정에 대한 목표만 잠시 뒤로 한다면 이곳 히말라야는 세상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무공의 쉼터가 아닐까. 캠프2에서 밤을 보내고 나자 기상 조건이 좋아져 있었다. 오늘은 캠프3까지 치고 올라가는 루트가 대원들을 기다리고 있다. 히무룽은 적어도 캠프를 4개 구축해야 할 만큼 험한 산이었다. 당시엔 정보가 없어 캠프를 3개만 쳤지만 캠프 3는 잠시 숨을 고르고 몸을 피하는 곳일 뿐 실질적인 캠프는 2개였던 셈이다. 맑을 때는 해가 비쳐 영상으로 기온이 치솟았다가도 가스층이 해를 가려 금방 영하로 떨어지기도 하는 히말라야. 그 급격한 기온 변화와 오를수록 줄어드는 산소 때문에 대원들의 체력은 갈수록 소진된다. 히무룽은 히말라야에 숨어있는 얼음산답게 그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았다. 고소증으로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오행선 대원의 발걸음도 좀처럼 나아가지 못했다.
이렇게 끝없이 이어지는 능선을 7개를 넘어야 히무룽의 얼굴과 마주할 수 있다. 빙산과 같은 구릉이 곳곳에 포진돼 있는 히무룽 루트는 그 굴곡만큼 다양한 위험을 품고 있다.
예, 봄에 왔을 때는 눈이 이제 작아서 크레바스가 많이 노출되고 막 우회하고 이랬는데 지금 가을에는 눈이 많이 와서 크레바스가 묻혀갖고 또 날씨도 춥고 이러니까 스노우브리지가 생겨갖고 그냥 통과하게 되어서 좀 거리는 잘라지는 것 같습니다.
눈이 쌓인 골짜기에 수직으로 형성된 깊은 균열. 이것이 바로 크레바스다. 보이지 않는 히무룽을 향해 대원들은 다시 눈으로 덮인 설릉을 타고 오른다. 등정대는 로프 하나 깔려있지 않았던 히무룽에 길을 만들어가며 코리안 루트를 한 발 한 발 개척해 나갔다. 히말라야 등정의 베테랑인 이상배 대장도 가파른 히무룽의 능선 앞에 고전을 했다. 등정 기간 내내 제 컨디션을 찾지 못한 오행선 대원은 감기와 두통에 시달리면서도 하산하지 않았다.
그리고 누구는
에베레스트와 K2를 등반한 경험이 있는 김성상 대원도 설릉에 발이 묻히자 잠시 숨을 고르고 앞대원과 보조를 맞춘다.
한 번도 안 가봐서.
정수열 대원은 봄 시즌에도 히무룽 등반을 왔던 경험이 있다. 비록 캠프2에서 되돌아가야 했지만 그때 보지 못한 히무룽 정상을 이번에는 꼭 보겠다는 각오다. 능선의 끝, 가장 앞서 자리를 잡았던 이상배 대장이 먼저 오르고 그 뒤를 오행선 대원이 힘겹게 오른다. 정수열 대원이 마지막으로 로프를 당겨 능선 위로 오른다. 끝없는 설산을 오르며 쌓인 것은 동료에 대한 신뢰와 자신에 대한 의지다. 오스트리아 등정대도 우리 등정대가 미리 깔아놓은 로프를 이용해 캠프 3까지 이동했다.
외국 등정대에 속한 셀파는 그나마 걸음이 가벼운 편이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지금까지 등정대가 걸어온 길은 표시기를 이용해 지점마다 꽂아놓는다.
아, 2 minute rest.
이곳에 남겨진 발자국 하나하나가 코리안 루트인 셈이다. 히무룽의 얼굴이 가까울수록 또 다른 위협이 되는 것은 시야를 가리고 기온을 떨어뜨리는 가스층이다. 사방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선 고전을 면하기 어려운 곳이 히말라야다. 등정대는 시야 확보가 제로 상태에 가까운 상황을 만났다. 캠프가 눈앞에 보인다. 히무룽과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이야기다.
내 성사 그쪽 쓸게.
어디 있는데 지금?
원정이 맨날 힘들지만 이번 또한 참 많이 힘드네요. 내일 한 8시간 9시간 또 mix climbing 경사 70도 mix climbing 해야만 정상 가는데, 아유, 어제도 힘들었고 오늘은 뭐 캠수리 간 데는 크게 어려움 없는 것 같다는데, 아유, 정말 힘듭니다.
드디어 정상을 향한 마지막 일전의 날이 다가왔다.
3텐. 샘.
헤이!
카라반부터 어느 길 하나 쉽지 않았던 히무룽 등정.
점심 안 주대?
그 길었던 걸음 끝에 코리안 루트는 과연 완성될 수 있을까? 캠프3에서 잠시 머물렀던 원정대는 10월 19일 새벽 캠프3를 출발했다. 대원들은 밤새 착시 현상과 싸웠고 날이 밝았을 때는 가파른 경사면과 만났다. 히무룽 정상과 가까워질수록 등반 루트는 위험천만이었다. 밤새도록 세찬 바람을 맞고 정상을 향해 걸으면서 대원들은 체력 고갈과 싸웠다. 대원들은 어떤 길도 나 있지 않은 히무룽에 고정 로프를 설치해가며 사투에 가까운 등반을 했다. 처음 길을 여는 자에겐 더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따르게 마련이다. 그러나 그 고통 뒤에 맛보는 희열은 처음이기에 몇 배나 강할 것이다. 잠 한숨 자지 않고 수만 번 오래 고르지 않고 꼬박 24시간을 걸어온 원정대 앞에 히무룽이 얼굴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한 발짝도 내디딜 수 없을 만큼 극심한 체력적 한계도 다가왔다. 사방은 가스층이 덮여 더 지체하면 기온 하강으로 정상 등정이 어려울 수 있는 상황.
가스가 또 차옵니다.
정상 1m. 먼저 정상에 오른 오행선 대원은 깎아지른 절벽 위에서 겨우 버티며 이상배 대장의 정상 등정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원정대는 현지 시각인 2010년 10월 19일 오후 2시 10분 4명의 대원 모두가 정상에 함께 서는 감격의 순간을 맞이했다. 한국 최초의 히무룽 등정이었다.